겨울엔 움직임이 적다 보니 자칫 소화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이럴 땐 당근과 감자 등 뿌리채소가 큰 도움이 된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무는 200원 내렸고 사과는 1,000원 올랐습니다. 고양점은 배추와 배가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원주 원예점은 도라지와 사과가 각각 지난주와 같습니다. 청주점은 생강이 994원 올랐고 대봉시는 지난주와 같습니다. 대전점은 생강과 배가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전주점은 무가 190원 내렸고 참다래는 지난주와 같습니다. 광주점은 마와 사과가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목포점은 미나리와 생강이 각각 지난주와 같습니다. 대구 성서점은 사과가 3,600원 내렸고 무가 290원 올랐고요. 울산점은 배추가 630원 올랐고 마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부산점은 배추가 180원 내렸고 참다래가 지난주와 같고 제주점은 도라지와 대봉시가 각각 지난주와 같습니다. 이번엔 가격 하락 예상 품목입니다. 산지 생산량이 정체된 딸기를 비롯해서 감귤이 가격 하락 예상됩니다. 보합세 예상되는 품목은 소비가 줄고 있는 배추를 비롯해서 새청무와 미나리, 생강, 배가 보합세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가격 상승 예상 품목인데요. 중소가 부족 현상으로 상승세 유지하고 있는 사과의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